기도하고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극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성도들을 정말 아, 어, 성도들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는 주의 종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말씀, 생명의 말씀, 성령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항상 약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만 가능하오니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은 관주 성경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연구하고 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주를 이용한 말씀 묵상의 방법은 관주 성경을 이용하여 말씀의 진정한 의미와 맥 그리고 방향성을 파악하여 연구하는 묵상의 방법을 의미합니다. 성경에는 나름대로의 길이 있어 성경은 성경으로 풀으라는 원칙을 중심으로 말씀을 관련된 말씀으로 풀어서 그 본문 전체에 흐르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파악하려는 일련의 노력인 것입니다. 이 관주를 사용할 경우 성경 전체가 하나의 맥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으며 그로 말미암아 그 말씀의 깊이를 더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관주를 사용하는 방법은 말씀을 가장 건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해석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관주를 이용한 묵상 방법은 신학도와 말씀의 사역자들이 몰라서는 결코 아니 될 참으로 중요한 말씀 묵상의 방법인 것입니다. 이 관주를 이용한 묵상 방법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관주 성경을 구입해야 하고 또 관주 성경을 사용하는 방법을 잘 숙지해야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요즘에는 어, 관주 어, 성경을 이렇게 이용하는 그런 분들이 많지도 않습니다. 또 우리 신학생들은 관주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아, 관주 성경을 이용하는 방법은 일차적으로 관련된 말씀에 관주 번호가 있습니다. 그 번호를 위주로 성경을 찾아 나아가며 다른 성경에서 또 다른 관주를 사용하고 있으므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파 들어가면 그 말씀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자꾸 깊어져감을 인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다른 아무 예화나 삶의 이야기를 추가하지 않아도 관주 성경이 풀어주는 말씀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든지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사실 말씀 묵상 훈련이 자리 잡히게 되면 주시는 말씀으로도 말씀 선포의 시간이 모자라는 것을 너무도 많이 느낄 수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세속적인 이야기나 쓸데없는 삶의 이야기가 추가되지 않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관주 성경을 이용한 말씀 묵상 훈련은 필수적인 말씀 묵상의 방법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어느 정도 목회의 연륜이 쌓인 목회자들에게는 관주라는 말을 상당히 어색하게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젊은 목회자들은 관주라는 말을 들어보지도 못한 사람이 있거니와 관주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그 한 예로 신학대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실제로 관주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생소한 단어임을 알게 됐습니다. 관주라는 단어 자체가 아, 잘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관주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는 더욱 알 수가 없을 것이죠. 그러나 성경을 깊이 연구하기 위해서는 목회자들이 관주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옛날에는 관주 성경이 따로 존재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관주 성경을 따로 구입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오늘 그 한 예를 들자면 열왕기상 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에 사용할 다양한 기물을 만들기 위해서 히람이라는 사람을 두로에서 데리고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각종 놋의 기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진흙으로 거푸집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러한 거푸집으로 사용할 진흙을 반드시 숙곳과 사르단의 진흙으로 만들어라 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에 그 많고 많은 진흙들이 있을 건데 왜 하필이면 숙곳과 사르단의 진흙을 사용해야 한단 말입니까? 거기에는 반드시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관주를 통해서 찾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열왕기상 칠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단 평지의 흙, 숙곳과 사르단 사이의 흙, 찾은 흙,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터넷의 관주성경 사이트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것이 아, 인터넷상에 떠 있는 그, 아, 관주성경 사이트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각 장수가 아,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일 장에 들어가면 예, 절수가 쭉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인터넷상에 떠 있는 어, 우리 관주 성경입니다. 어, 여기 보면 창세기부터 쭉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일 장에 들어가면 각 절수가 그렇게 나와서 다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안내해 주는 대로 우리가 치엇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칠 절의 내용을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여호수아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칠 절의 내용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육 절 내용이 중요한데요. 그 여호수아 삼 장 십육 절의 내용을 보니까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심히 멀리 사르단에 가까운 아담 읍 변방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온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으로 행하여 요단을 건너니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결국은 숙곳과 사르단 사이의 진흙이 어떤 흙이냐 정확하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드디어 숙곳과 사르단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다시 말해서 왜 하필 솔로몬 왕이 그 많은 진흙들 가운데 숙곳과 사르단 사이의 진흙을 사용하라고 명령한 그 이유를 관주를 통해서 찾아낸 것입니다. 사실 이 진흙들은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널 때 바로 그 자리에 쌓여있던 진흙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룰 때 바로 그 구원의 역사를 함께 경험했던 진흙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성전을 만드는 데 긴요하게 사용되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아울러 이 진흙들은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부드럽고 적합한 진흙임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것은 관주를 사용하지 않으면 찾아낼 수 없는 너무나 소중한 내용인 것입니다. 결국 이 진흙들은 다음과 같은 중요한 함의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하, 이 진흙이 이런 진흙이었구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한 진흙, 성전 기물로 사용됨을 위하여 오랫동안 기다린 진흙, 사용되기에 합당한 가장 부드러운 진흙, 사용되고 난 후에는 아낌없이 탁탁 깨어져 부수어질 그런 진흙, 바로 그 진흙들이 이 진흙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 설교에 적용해 본다면 제목을 하필 왜 이 진흙을 이렇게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솔로몬 왕이 히람에게 성전의 기물을 만들라고 함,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부어내라고 함. 왜 하필 숙곳과 사르단의 진흙이어야 할까? 구원의 역사를 체험한 진흙, 부드러운 진흙, 오랜 세월을 견뎌내온 진흙, 사용 후에도 아낌없이 버려지는 진흙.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한다는 거죠. 주의 종이나 또 목회자들이나 또 성도들을 사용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숙곳과 사르단의 진흙과 같은 그런 진흙을 사용하기를 즐겨하신다는 거죠. 그 진흙이란 뭐냐? 정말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체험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 부드러운 인격을 지닌 사람, 오랜 세월의 믿음을 견뎌온 그런 하나의 사람, 어, 믿음의 사람, 그리고 사용 후에는 아낌없이 버려질 수도 있는 그런 진흙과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적으로 예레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자, 오늘 이 말씀의 에, 전체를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일 절에서 칠 절, 팔 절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핵심적인 말씀이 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그리고 또요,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로에 가서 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 너희들 한번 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이 성경에서는 어, 실로에서 어떤 일을 행했다라는 것을 어, 본문에서는 말씀하지 않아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관주를 통해서 실로에서 무슨 일이 있는가를 찾아봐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본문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성전에 있기만 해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짓에 속지 말라. 처음 경배받은 처소 실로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지를 알아보라. 너희도 계속해서 이와 같이 행하면 실로에서처럼 내가 너희를 치리라고 경고하십니다. 성전이 아니라 너희 생활을 고치면 너희가 이곳에서 오래 살리라, 그렇게 말씀하죠. 그러면 도대체 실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말이죠. 사무엘상 사 장 삼 절에서 십이 절을 찾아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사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쭉 찾아보니 그 결과가 이렇게 됐더라는 거죠. 그들은 실로에서 하나님의 언약궤인, 어, 언약궤만 메워와도 승리한다고 생각하여 사모함 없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워왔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를 가지고 에벤에셀에다가 진치기만 해도 이긴다고 생각해서 사모함 없이 에벤에셀에 진을 칩니다. 그들은 언약궤가 도착했으니 반드시 이긴다고 큰 소리를 지르는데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도 없이 땅이 울릴 정도로 큰 소리를 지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빼앗깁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이 죽습니다. 엘리도 죽습니다. 엘리의 며느리도 산통을 겪으면서 죽습니다. 바로 실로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죠. 아, 그래서 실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라고 하셨구나. 아, 사모함 없는 그런 형식적인 예배가 이런 결과를 가져오는구나 라는 것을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오늘 우리 설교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제발 착각하지 말라. 성전에 있기만 해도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사모함 없이 성전에 있기만 해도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실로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실로에서는 사모함 없는 신앙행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부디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모함 없는 신앙생활에도 변화가 일어난다는 그런 착각을 말이죠. 자, 이렇게 관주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이 굉장히 깊어집니다. 한번 이것을 가지고 연습해 보십시다. 이 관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방법, 바로 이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세부산 기독교 서적센터에서 이 책을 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번에는요, 사복음 대조를 통하여 묵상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잘 어, 또 한번 기대하고 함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의 목회에 열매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